달구벌 만평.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결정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개사과 탓인지 일일 일망은 탓인지 윤석열 지지율은 주춤, 홍준표는 치고 올라가는 모양새여서 누가 후보가 될 건지는 그 누구도 쉽게 점치지 못하고 있는데요. 국민의힘 한 고위 당직자는 에, 서울도 그렇고 다른 지방에도 물어보니까 이 낮에는 윤석열, 밤에는 홍준표, 주윤야홍이랍니다. 이러면서 그만큼 양다리 걸치는 사람이 많다고 해서요. 네, 국힘 국회의원들은 윤 쪽이 많고 민심은 홍 쪽이 높은 것 같은데 당심일지 민심일지 일주일 뒤면 결판이 나지 않겠습니까? 대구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이틀 연속 백 명을 넘기며 외국인 집단 감염 이후 한 달 만에 가장 많은 확진자 수를 기록했는데, 자, 이 특히 일상 곳곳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하면서 단계적 일상 회복을 앞두고 감염 확산 우려가 나오면서 위기감이 커지고 있는데요. 김대영 대구시 시민건강국장. 예, 그 단계적 일상 회복이 된다고 하더라도 확진자가 늘어난다는 건 예상하고 있었던 부분이고요. 중증화율을 낮추고 사망률을 낮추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. 라며 단계적 일상회복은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다고 밝혀서요. 헤헤. 우리나라는 물론 세계적으로 확진자가 급증하는 걸 보면 방향은 위드 코로나로 틀었지만 그저 불안 불안합니다. 그죠? 최근 땅값이 많이 오르면서 대구에서만 국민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서른아홉 명이 복지수급에서 제외됐는데요. 자, 이들 대부분이 실제 살고 있는 집값만 올랐지 손에 쥐게 된 재산은 없는 상황이라 오히려 생존의 위기에 몰리게 됐다지 뭡니까요? 은재식 우리복지 시민연합 사무처장. 에, 저소득층에게 복지수급 박탈은 청천벽력과 같은 불안입니다. 또한 그 한부모 가족, 기초연금 등 공시가격과 연계된 복지제도가 한두 개가 아니어서 복지제도 전반에 대한 실태조사가 필요합니다. 라며 전수조사와 대책 마련을 촉구해서요. 헤헤. 그 소득은 그대로인데 땅값이 오른다고 좋아할 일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.
달구벌 만평 담당의 홍문종이었습니다.